식사할 때도 남편 옆에 꼭 붙어있는 아내, 남편밖에 모르는 아이가 된 것 같은 모습인데요. 그저 남의 일이라고 생각했던 치매라는 병이 아내를 찾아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때문에 남편도 변한 아내를 받아들이기까지 짧지 않은 시간이 필요했는데요.
어머니 이렇게 되시면서 아버님이 뭐가 제일로 속상하셨어?
아버님이
아버님, 어머님 저렇게 이제 됐고 뭐 왔다 진단 받아보고 이러면서
너무 허망하더라고요. 이제 좀 편안하게 이제 살만 하는데 이렇게 되는구나 싶으니까 너무 허망했어요. 인생이. 약간 좀 무슨 머리통 탁 한 대 맞은 거 아니라 멍하니. 그러니까 요즘은 그래도 좀 편해졌어요.
편해졌어요.
네. 이제 치매라는 걸 내가 이해하게 되고 하니까
치매. 우리 언니하고
처음에는 진짜 미운 생각뿐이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 치매 환자를 돌보는 보호자들한테 내가 할 말이 있다면은 당신이 먼저 치매에 대해서 좀 알아라. 공부를 해야 환자하고 이렇게 같이 부딪히며 살면서 대응이 되지. 치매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화가 끓어서 못 살아요. 화가 끓어서. 그런 이제 내가 이제 보건소 다니면서 막 거기 있는 책도 많이 보고 이 방송에 나오는 치매에 대한 가는 걸 전부 내가 봐요. 그러니까 아, 치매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냥 그걸 이제 알면서 이제 아, 이해하게 되고 아, 내가 좀 더 돌봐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소한 것들을 잊고 가족을 잊고 나중에는 자신마저 잊어가게 될 아내를 생각하면 겁부터 나지만 그 순간이 조금 더디게 찾아오기만을 바라는데요. 끝까지 아내의 버팀목이 되어주겠다고 다짐해봅니다.
네, 이 영상 보니까 치매 안심센터 이용하시는 어르신이나 또 그 가족들이 굉장히 만족감이 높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많은 가족들이 치매 안심센터 더 많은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치매 안심센터도 좀 더 늘어나야 하고요.
네.
또 치매 안심센터 이외에도 사실은 환자의 치료뿐만이 아니라 가족들의 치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요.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굉장히 피폐해지게 되고 결국은 그 가족들의 어떤 부담 경감 그리고 그 가족들의 지지하는 이런 돌봄에 대한 서비스도 치매 안심센터 이외에도 저희가 다양한 서비스를 확대해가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네. 사실 치매는 원인에 따라서 알츠하이머 치매, 혈관성 치매, 파킨슨 치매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정확하게 원인이 뭔지를 알면 치료 방침이 제대로 정해지니까 그거에 따라 치료를 받으시면 참 좋은데 그동안 이 검사 자체를 <laughs> 받은 경우가 적어서 제대로 된 이 진단이 안 되니까 이에 대한 대처가 참 늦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치매는 정확하게 조기에 진단하고 그리고 조기에 적합한 약물을 복용하는 게 가장 최선의 길입니다.
네.
그래야만 병상에 누워 계시는 시점을 늦출 수 있는 그런 질환이고요. 무엇보다도 조기 진단과 그다음에 초발 환자들의 치료가 중요합니다. 이런 치매에 대해서 그동안 사실은 치매에 걸렸다 이런 걸 인정하는 게 본인도 가족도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병원을 기피하는 문제도 있지만 막상 그 치매를 진단받는데 경제적 부담도 참 만만치 않은 부담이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2017년 10월부터 이제 65세 노인이 아니라 60세 이상 이렇게 치매를 의심하는 그런 어르신들에게도 이런 치매를 검사할 수 있는 선별 진단이라든가 이런 검사에 대해서 저희가 건강보험 급여가 확대됐고요.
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런 신경인지 검사가 건강보험에 포함되면서 신경인지 검사 이후에 그 검사 이후에 더 경증인지 중증인지 확진을 위해서 MRI 검사도 하게 되는데, 이렇게 MRI 검사도 건강보험에서 저희가 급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뇌 MRI를 하죠. 네.
그러니까 치매가 의심되는 분이라면 65세 이상이 아니더라도 60세 이상 어르신 또 그 이전 연령이라도 반드시 치매 조기 진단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이렇게 2018년 1월부터 치매와 관련된 MRI 촬영 비용까지 다 건강보험에 적용됨으로 인해서 사실 그전에는 치매 확진에 한 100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이제는 본인 부담이 한 40만 원 정도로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뚝 떨어졌네요. 네.
돈의 문제는 아니지만 환자의 가족의 고통, 또 환자 자신의 고통, 이것을 줄이기 위해서 치매의 조기 검진 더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네, 이 검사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의 부담을 좀 낮춰서 검사를 잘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